시각장애인이 보이자 멈추는 택시.
사장님 죄송한데 저분 좀 같이 태워가도 될까요?
잠시 밖을 보더니
저런 분은 도와드려야죠.
혹시 어디까지 가세요?
저 앞에 실로암 병원이요.
잘 됐네. 그럼 얼른 타요. 데려다 줄게요.
홀로 차 타는 게 힘들어 보이자 승객임에도 내려서 부축해주는 남자.
저 기사님 아니었으면 병원 못 갈 뻔했어요. 장애인 콜 불렀는데 뭔가 문제가 있는 건지 안 오더라고요.
이 뒤에 사장님이 허락해 주셔서 탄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잠시 후 병원에 도착한 택시.
기사님 요금이 얼마예요? 여기서 맞게 가져가 주세요.
참 난감한 상황인데요. 기사는 당황하지 않고 가장 작은 돈을 하나 집습니다.
이거면 될 것 같고 제가 잔돈 드릴게요.
그리고는 받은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돌려줍니다.
조심해서 들어가요.
기사님 근데 돈이 더 많아진 것 같은데요?
가던 길에 잠깐 탄 건데요. 뭐, 넣어둬요. 제가 조금은 편하게 벌잖아요.
남자의 눈엔 흐뭇함이 흐릅니다. 그런데 여자에게 전화가 오고
응, 엄마. 아빠 수술비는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내가 밤낮으로 택시 영업하니까 괜찮을 거야.
잠시 후
사장님, 도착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러면서 백만 원 뭉치를 요금으로 내고
무슨 택시비를 이렇게 많이 주세요.
아까 그분 거도 제가 내는 걸로 합시다. 넣어둬요. 제가 조금은 편하게 벌잖아요.
약자를 더 생각하는 마음이 감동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